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 이집트 피라미드. 그러나 이 피라미드가 단순히 무덤으로만 존재한다고 믿으셨나요? 최근의 발견에 따르면 피라미드 아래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초거대 지하 미궁이 존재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고대 문명의 비밀, 그리고 피라미드 속에 감춰진 미스터리. 오늘 우리는 이 초거대 지하 미궁의 이야기를 탐구합니다. 2008년 이집트의 사카라 피라미드 근처에서 고대 지하 미궁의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미궁은 5천년 전 고대 이집트 시대에 건축된 것으로 추정되며 3,000개가 넘는 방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방들은 복잡한 통로로 연결되어 있으며 벽에는 고대 상형 문자와 아직 해독되지 않은 신비로운 문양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발견된 일부 방에서는 석관, 금속, 도구, 그리고 고대 문명의 흔적이 포함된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미궁 전체 구조는 여전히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지하 미궁은 단순히 피라미드 아래의 무덤이 아니라 거대한 터널과 방으로 이루어진 복잡한 구조물입니다. 학자들은 이 미궁이 약 8제곱킬로미터 이상의 면적을 차지하며 이는 축구장 수십 개 크기에 해당한다고 추정합니다. 미궁 내부에는 미로처럼 얽힌 통로가 존재하며 일부 구역은 오늘날에도 접근이 불가능할 정도로 복잡하고 위험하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미궁의 구조가 고도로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천장은 강력한 돌로 만들어져 있어 수천 년 동안 붕괴되지 않았으며 통로는 특정 별의 위치를 기준으로 정렬되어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 미궁은 단순히 무덤으로 사용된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미궁은 종교적 의식, 비밀 회합 또는 지식을 보관하기 위한 장소로 사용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발견된 벽면에는 별자리와 천문학적 데이터가 포함된 상형 문자가 새겨져 있어 이곳이 천문학적 관측소 또는 고대 기술의 저장소 역할을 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연구자들은 이 미궁이 단순히 고대인의 지식뿐만 아니라 고대 외계 문명이 전한 기술과 정보를 보관할 수 있는 장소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피라미드와 지하 미궁의 연결성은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고대 이집트의 기록에 따르면 이 미궁은 파라오와 신들 간의 교류를 위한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또한 미궁 내부의 일부 방에서는 에너지 흐름 또는 공명 현상이 감지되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 현상은 이 미궁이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일종의 에너지 중심지 역할을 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일부 음모론자들은 이 미궁이 단순한 고대 건축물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초자연적 또는 외계의 기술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을 주장합니다. 지하 미궁의 많은 부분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기술적 한계와 안전 문제로 인해 미궁 전체 구조를 조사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일부 구역은 지반이 불안정해 접근이 불가능하며 독성가스와 산소 부족 등으로 인해 탐사팀이 위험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새로운 기술과 연구를 통해 미궁의 숨겨진 방과 그 안에 담긴 비밀을 밝힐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피라미드 아래에 숨겨진 초거대 지하 미궁. 그곳에는 과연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고대 문명의 지식과 비밀, 아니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더 놀라운 무언가일까요? 이 미궁은 아직도 많은 의문을 남기며 고대 이집트 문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궁의 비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밤과 비였습니다.